릉릉님 콩승.
안녕하세요.
블링형도 있네.
IMR 돼요. 아, 졸라 빡친다.
제가 바리안으로 하드 캐리 해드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거리가 있고 아무 다 있었어, 다 있었어.
만원님이네.
백전용 포켓, 아, 안 하시네? 루시 하실래요, 그러면?
왜 이렇게 떨어지셨어요?
제가 안 해도 상관은 없어요. 오케이.
님들랑 한 판 지면 몇 점 떨어져요?
20점?
예?
20점 정도 떨어지지 않아요?
나는 왜 30점이나 떨어지지?
점수 차이 많이 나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가?
근데 저도 30점씩 떨어질 때는 있어요.
아니, 계속 막 30점씩 떨어지길래 두 판 이기고 한 판 져도 본전이야. 그래서 점수 올리기가 정말 힘듭니다.
영화 겟아웃 재밌어 보이긴 한데.
우리 샵 뭔가 좀 이상한데.
쟤네 맥크리 하나의 라인에다가 겐지 자리야. 오케이, 바로 갑니다.
맥클이 어그로 걸렸다.
앞으로 갈게요.
들어갈게요.
그 구르기 빠짐.
라인 방벽 없어요.
아,
아, 이거 너무 세.
오, 윈스턴.
우리 윈스턴 1배이다.
나 죽겠다. 오케이.
아이고. 아, 뒤에! 뒤에!
아, 호글 좀, 호글 좀.
아, 뒤에 맥크리 있어.
호그 말고 디바나 자리 안 되시나?
이거
디바나 자리야요.
나 이거 뛰기 너무 힘든데.
야. 아, 맞잖아, 이거 부처야, 부활자. 그 형이 이거 따라서 이름 지은 거야. 부활자가 영어로 부처야.
앞으로 갈게요.
형
저 자요. 디바 자요.
아마추어 원탑이었다고. 맨날 원탑이야.
한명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들어가요, 들어가요.
아나봐, 아나봐, 아나필. 아나컷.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겐지 질풍참 있어요.
뭐야, 라인필 아니야?
아,
겐지필, 겐지필, 겐지필.
저 폭스.
컷.
자기 입으로 히오스에서 한
해볼만해. 2대2긴 해. 2대2긴 해요. 잘해봐, 잘해봐.
아, 나 부서지겠어.
이런 썩을.
점프팩 쓰면서 바야바 한 번만 해주세요.
와.
서로 닉네임 지은 게
네, 한 칸 먹었어요, 한 칸 먹었어요.
나한테 뭘 바라는 거야? 바야바를.
형이 이걸 많이 했는데
<laughs> 바야바? 오케이.
뒤로 뺍시다, 뒤로 뺍시다.
뭐하면 가자.
네, 디바 없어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다시 갈게요.
자리야 방벽 빠지면 콜 좀 해주세요. 부착하게.
네.
자리 좀 해봐요. 뽕 좋은데? 갑니다, 갑니다, 가자. 봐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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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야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필.
자라필, 자라필, 자라필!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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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자라필, 자라필.
아야 봐?
와!
와!
바야바가 뭐예요?
죽겠는데, 이거?
우리 팀, 우리 뭐야, 시청자분이 해달라는데 돈을.
야 말고 다 죽었네?
이거 반대.
아, 뽕.
아, 라인필.
왜 바야바가 뭔데?
와, 겐지 겁나 잘했는데.
아니에요, 아저씨들.
바야바가 뭐야?
아깝다.
뭐지?
해달라길래 해줬는데 뭐야, 뜻이 뭔데?
자폭 있어요.
뭐 재웠거든요? 뭔지 모르겠. 자리야 재웠다, 자리야.
오케이, 가자. 앞으로 갈게요. 겐지 반피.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아, 이런.
뒤로 뺄까요? 뒤로 뺄까요? 어떨까요? 뺍시다, 뺍시다. 라인 반필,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아, 그거 얘기하는 거구나. 그 뭐야, 그 털복숭이 고릴라 옛날에 정준하가 했던 거 맞죠?
아, 나 죽었다.
아, 뒤로 빼. 이거 리스폰 맞춰서 가요.
아, 그거 바야바였어? 나는 만호님이 갑자기 반응하길래
먼저 가지 말고 리스폰 맞춰서 가요. 얘네
1분 남았어요, 1분.
뭐 무슨 뭐야 별명 같은 건 줄 알았지.
자리하고 있을 거거든요.
우리 자리야 어디가? 자리야 뭐야?
엄마 앞으로 감.
빼! 님들 빼야 돼. 자리야 없어.
갑시다.
자리야 없어. 자리야 빼야 돼.
잡으러 가자. 그냥 무시하고 잡자. 아, 싫어요? Nice.
재웠다. 뒤에 우리 아나 좀.
성광 빠짐.
아이, 와 my god.
와, 나 1인궁 망치 맞았어.
Last 가야 돼, last 가야 돼, 라스트 가야 돼.
마지막으로 가요, 마지막.
시간이 없다.
이제 죽으면 안 돼요.
아, 나 죽었다.
오, 저희 좀.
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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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갑니다. 자리하고 생각해야 돼요. 맥클 필.
겐지님 뽕 드릴게요.
맥크리필, 맥크리필.
아, 나 돌아버리겠다.
겐지 제발, 와.
와.
라인 낙사. 해봐.
겐지 반피, 겐지 반피.
자리야 필.
자라필, 자라필.
거점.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 수 있어. 우리 디바는 3인분이잖아.
이반이 비벼, 비벼, 비벼! 무조건 비벼!
아!
와, 루시우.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
85.
아, 자리야 라인궁이 진짜 오버했다.
네.
아.
네.
내가 미드가? 아니야, 이거 곧 밀어야 돼. 뭔 소리야?
이거 어떻게 완막을 하지? 조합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마지막 할게요.
정의의 이름으로.
아, 저 아나는 진짜 못해요.
아, 그럼 제가 그냥 안 할게.
너무나 많은 피를 흘렸.
하시네.
만원이 뭐 하실 거예요?
저 딜, 저 트레이서요.
아, 공을 버려.
그러면 윈스턴?
이거 못 이겨, 못 이겨, 버려. 버려, 못 이겨.
윈스턴 할까요?
윈스 좀 힘들 것 같은데.
버려.
할까요?
로도그나 디바가 나을 것
아, 디바 할까?
버려요.
같아. 예.
디바 할까요?
호구, 호구, 호구.
내가 그대들의 방패라네.
솔저 할까, 그냥? 아니, 정상 조합 해야겠다.
우리가 겐지한테 너무 다 썰렸어.
말이야?
다 썰긴 했는데.
힘들어가지고.
살아나왔다. 가자. 돌진이에요, 돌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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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나이스, 야타 잘랐다. 앞에 자르자. 우리 최대한 궁극기 많이 채워야 돼. 겐지 컷.
뭐야, 파라, 파라 뒤돌았어.
파라컷, 파라컷.
나이스. 우리 잘린 사람 없죠?
예, 우리 아무도 안 잘렸어.
나이스.
제 왼쪽으로 고.
뒤에 트레! 뒤에 트레!
트레, 트레, 트레.
와, 이거 녹았다.
트레커!
와, 부조화.
윈스턴!
미서필!
윈선필, 윈선필!
저걸 살아가?
와, 부조화 진짜 너무 아프다.
제아타컷, 제아타컷, 제아타컷.
오케이, 이거 잘라줘.
나이스, 나이스.
호글조, 호글조, 호글조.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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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하나 피해!
호그님 혼자 살 수 있으면 절대로 그거 쓰면 안 돼요. 숨 돌리기 쓰면 안 돼요. 힐 받아, 힐 받아.
메인템 없다고요, 님들.
우리 숨 돌리기 안 쓰면, 숨 돌리기 쓰면 게임 터져. 뭉쳐가지고.
트레이서 역행 빠졌거든요?
잔다.
윈선 제가 잡을게, 윈선 제가 잡을게.
저 위에, 오케이, 끌어봐요.
뭐예요? 아니, 안 도와줘?
윈스턴 컷.
아, 겐지필이에요, 겐지필이에요. 나이스, 나이스.
밀자, 밀자, 밀자.
나이스, 나이스.
자르면 돼, 자르면 끝나.
파라, 파라. 아나가 우리 파라 본다, 아나가 우리 파라 본다.
끝나는 게 아니지. 나이스, 잘 막았어, 잘 막았어.
파라, 파라 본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나이스, 나이스. 한 칸도 안 줬다.
아, 님들 메인템 안 도와줘?
아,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거 계속 거점에서 막아야 되나?
이거.
아.
이거 쟤네 자리야궁 없어서 겐지, 쟤네 아나도 없네?
쟤네 겐지공이랑 파라공 같아.
용병 캠프 안 먹어, 용병 캠프? 먹을 수 있어.
나이스 트래커.
트래커 트래커.
못 온다 못 온다. 한탄 벌었어.
트래커시 얘네 못 봐요.
오른쪽에 겐지. 질봉에 빠졌고.
겐지 제압으로 갈게요.
아나님 조심하세요, 이거 맞는 거. 저는 이거 다 피할 수 있거든요.
나이스.
겐지컷 겐지컷
나이스!
아 잘해.
겐지컷.
개 잘해.
뒤로 빼, 뒤로 빼. 괜히 죽지 말고 뒤로 제발 제발.
게임 안 끝났습니다. 게임 안 끝났습니다.
어, 솔저 피했어.
이거 1분 때까지 막 시간만 끌고 두 번만 싸우면 끝나.
나 힐 좀, 나 힐 좀. 나 왜 힐을 안 쳐?
솔저 필, 쟤네 솔저 필. 어, 호구 죽는다, 호구 죽는다.
어 뭐야.
뭐야, 초월, 초월.
뭐야?
겐지컷, 겐지컷, 겐지컷.
왜 파라?
우리,
파라짤, 파라짤,
카라 컷!
파라컷, 파라컷, 파라컷.
파라짤.
나는 파라는 화염강타로 컷!
오케이.
궁.
왼쪽에 솔저랑 젠야타.
소저 필!
앞에 솔져 솔져 솔져.
솔저 짤, 솔저 짤.
어, 윈선 나본다, 윈선 나본다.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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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윈스턴 잡아야 돼. 죽여.
윈선 컷, 윈선 컷. 와, 초월 사이로 겐지 끌었어.
어.
뒤로 뒤로 뒤로. 이거 거점 와봐. 거점 와봐. 거점에서 30초에 있다가 싸우면 돼. 30초에 싸우면 끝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거 30초에 싸우면 무조건 이겨.
아, 자라궁도 있거든요?
이거 우리 왜 곧 산쇼에 싸워서 자리야궁 넣으면 돼요.
자리야의 호그에 그냥 라인 망치까지 다 박으면 끝나.
오케이, 오케이.
무조건 이겨.
그냥 30초에 딱 쓸게요, 궁.
오케이.
아 25초쯤
아끼고.
호그 끌리지 마요.
25초쯤 그래야 끝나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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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른쪽에 호그 갈고리 없어요.
조금 천천히.
그냥 대치 길게 해. 어차피
오케이, 오케이.
개지필
제가 궁 있는 거 체크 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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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가자 가자 가자. 걸자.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나이스, 나이스.
뒤에, 뒤에 오고, 뒤에 오고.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뒤에
오케이 쫄지마 쫄지마.
괜찮아, 괜찮아.
우리 자리야궁 있어. 쟤네 겐지 없어. 쟤네 겐지 없어. 이거 이길 수 있다 이거.
근데 걸 준비해야 돼. 이제 슬슬 걸 준비해야 돼. 루시오님 자리야 옆에 붙어줘.
호구 왼쪽에 있다, 호구 왼쪽에 있다.
가자 가자 가자. 온다 온다 온다.
제발 호그한테 잡지마, 마 제발.
뭐야.
제발 그냥 아 제발.
아 잠깐만.
어?
1인공 실화야.
솔저 컷, 솔저 컷, 솔저 컷.
해봐 해봐 해봐.
아.
이걸 진다고?
한번 밟아, 한번 밟아.
나 좀.
아, 이걸 지냐.
개빡친다.
이걸 지냐.
실화냐 1인공?
어, 이걸 지네?
아, 개빡친다 진짜.
아 우리 궁 5개 있었는데.
아니, 뭐지?
실화냐?
아.
패배. 뭐야? 내 점수 어디 갔어? 내 점수 어디가? 님들 내 점수 찾은 분? 내 점수 어디가?